65세에 처음 혼자 여행을 떠나보았습니다. 벚꽃이 흩날리는 것이 너무 예뻤고 바람도 따뜻하게 불어왔죠. 그런데 그날 밤 그 낯선 남자와 한 방을 쓰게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방이 한 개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을 다시 뜨겁게 만들어 줄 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이 나이에 설레고 떨리는 마음에 결국엔 사랑까지. 너무 부끄럽고 짜릿했던 그날 밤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5세 김미자입니다. 사별한 지는 5년 정도 되었고 딸은 외국에서 결혼을 해 한국에서 가족 하나 없이 혼자가 되었습니다. 친구들도 하나 둘 떠나니 내 스스로가 나를 챙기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위기감마저 들었지요. 그래서 떠난 여행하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버스를 타고 도착한 곳은 진해. 벚꽃 축제가 시작할 무렵이었지요. 온통 하얗게 핀 벚꽃들이 흩날리고 있었고 따뜻하게 불어오는 바람은 참 상쾌했습니다. 제 마음이 설레고 두근거렸어요. 혼자 걷는 벚꽃길. 벚꽃이 얼굴에 부딪힐 때마다 마음이 간질거렸고 나만의 시간을 보내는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후가 되어 피곤이 몰려오고 있어 미리 예약해 둔 숙소를 찾아갔습니다. 전통 기와집을 개조한 구조로 고즈넉한 마루에서 나무 냄새가 나는 편안한 곳이었죠. 그런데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니 사장님이 난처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인터넷 오류가 있었나 봐요. 두 분이 동시에 예약이 되셨어요. 다른 방은 남지 않았는데 어쩌죠? 혹시 저기 저분이랑 같은 일정이시면 합숙하시는 건 괜찮으실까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뒤로 돌려보았는데 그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버스에서도 내 옆자리에 앉았던 그 사람, 단정하고 깔끔한 스타일의 말없이 창밖만 바라보았던 그 남자를 이곳에서 다시 만나 같은 방이라니요. 저는 너무 당황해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네, 뭐라고요?
그는 조금 당황한 듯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하룻밤만 같이 쓰시죠. 방엔 침대도 두 개고 절대 실수하지 않겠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돼버렸어요. 거절할 수도 있었지만 이곳은 낯선 곳이고 밤이 깊어왔기에 다른 대안이 없었지요. 무엇보다도 이상하게 그의 말투는 참 믿을만 했습니다.
어쩔 수 없죠. 그렇게 해요. 그런데 불필요한 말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는 정중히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네, 물론이죠. 조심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 방에 묵게 되었습니다. 방은 생각보다 좁았고 두 개의 침대에 작은 탁자 하나, 나무난로와 따뜻해 보이는 이불이 전부였어요. 방 안에 들어가자 어색한 기운이 방 안에 감돌았습니다. 저는 짐을 풀며 최대한 그 남자를 의식하지 않으려 애를 써야만 했어요. 그 사람도 말없이 조심스럽게 행동해 주었지요. 씻을 때도 잠자리에 들 때도 제게 물어본 뒤 움직여 주었습니다.
혹시 잠버릇 있으세요?
그 사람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저는 아무 관심 없다는 듯 대답했지요.
글쎄요. 남자랑 자 본 지가 오래돼서요. 잘 모르겠네요.
그는 멋쩍게 웃으며
저도 그렇습니다. 지금 참 어색하네요.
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방 안의 기운이 조금은 부드러워지는 듯 했어요. 밤은 점점 깊어지고 나무 난로에 장작이 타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별빛이 창으로 들어오면서 방 안은 따뜻해지고 있었지요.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나 지금 설레고 있는 거야? 저 사람을 향한 감정이 단순한 경계심이 아닌 건가?
처음 본 순간부터 알 수 없는 감정이 스며 들고 있었나 봅니다. 그날 밤 그와 같은 방에서 서로 다른 침대에서 잠을 쉽게 이루지 못했습니다. 심장은 불에 타는 듯 했고 가슴은 쿵쾅거렸지요. 잠을 청하려 애를 쓰면 쓸수록 정신은 더 맑아졌습니다. 서로 등을 지고 있었지만 몸의 움직임에는 민감하게 반응했어요. 한쪽에서 숨을 고르는 소리가 들렸고 몸을 뒤척이기라도 하면 상대가 불편해할까 신경이 쓰였지요. 이 모든 것이 이상하게 낯설지만은 않았습니다. 이렇게까지 긴장할 일이긴 한 건가? 나는 스스로를 다독여 보았지만 머릿속은 온갖 상상으로 가득 차 버렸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누구보다 먼저 눈을 떴습니다. 혹시나 그 사람이 먼저 일어났을까 조심스레 고개를 돌려보았지만 그는 여전히 어제 밤과 같은 자세로 잠들어 있었어요. 조용한 숨소리, 살짝 찡그린 미간. 생각보다 조심스러운 사람인 듯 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어 우리는 마당에 놓인 긴 상에 나란히 앉게 되었어요. 민박집 아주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살짝 웃으며 말했지요.
어머, 두 분 부부 같아요. 그렇게 닮았으면 원래 인연이라던데.
그 말에 너무 당황해 들고 있던 수저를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그 남자는 머쓱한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어제 잠깐 우연히 불편드린 것 같아 죄송할 뿐이죠.
저도 애써 웃어주었지만 마음이 복잡했어요. 뭐 부부 같다고, 이 사람과. 하지만 속으로 부정하면서도 이상하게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우리 둘은 아무 말 없이 각자 산책길로 나섰습니다. 어제까지는 벚꽃 흩날리는 것이 참 아름답기만 했는데 오늘은 바람이 차갑게만 느껴지네요. 길을 걷는데도 이상하게 어제 그와 나눈 짧은 대화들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가 말하던 낮은 목소리, 나를 바라보던 조심스러운 눈빛, 그리고 같은 방에서 느꼈던 그 밤의 기척들까지. 혼자 있는 것이 익숙했는데 어제처럼 누군가 함께 있는 밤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길을 걷고 걷다 점심을 먹기 위해 눈에 보이는 국밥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또 그가 있었어요. 창가 쪽에서 혼자 앉아 식사 중이었고 저를 보자마자 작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여기요. 자리 넉넉해요. 함께 앉으시죠.
굳이 피할 이유도 없다 싶어 조심스레 그의 맞은편에 앉았어요.
혼자 식사하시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내가 먼저 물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지요.
혼자면 자유롭잖아요. 조금 외로운 것만 빼면 좋아요. 그런데 어젯밤은 잠자리가 불편했는데 덜 외로웠어요.
그 말에 눈을 크게 뜨고 놀란 듯 그 사람을 보았습니다. 조금 뒤 살짝 웃으며 대답해 주었지요.
저도 그래요. 이 나이에 다른 사람과 방을 함께 쓴다는 게 처음엔 너무 싫고 이상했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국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저녁도 같이 할 수 있을까요? 불편하시면 싫다고 하셔도 됩니다.
저는 놀란 마음을 감춘 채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혼자 먹는 것보단 둘이 낫긴 하죠. 특히 저녁은.
우리는 저녁에 숙소 마당에서 다시 마주 앉았습니다. 그가 챙겨온 소주 한 병과 내가 시장에서 사온 간식을 꺼내 우리는 잔을 기울였습니다. 혼자 온 여행에서 누군가와 이렇게 앉아 여유 있게 술잔을 기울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말이죠.
사실 처음엔 조금 무서워서 걱정했어요.
그는 제 말에 웃었습니다.
그러세요. 저도 저를 괴한으로 의심하실까봐 걱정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웃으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며 한 잔 두 잔 나누었어요. 별빛은 마당은 비추고 있었고 나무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은 어제와는 또 다른 따뜻함을 갖고 있었네요. 그가 말했습니다.
사람 마음이 하룻밤에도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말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저 술잔만 비울 뿐이었습니다. 저 역시 그렇게 바뀌어 가고 있었으니까요. 아침 공기는 유난히 서늘했지만 제 마음은 더 따뜻해졌습니다. 밤새 이불 속에서 몇 번을 뒤척였는지 몰라요. 그 사람과 먹던 저녁 식사와 술잔을 기울이던 그의 모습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이 감정이 무엇인지 확신할 수는 없지만 분명 낯설지 않은 설렘이었어요. 다음 날 오전 일정은 근처 낮은 산을 올라가 볼 계획이었습니다. 산 중턱에 있는 절까지는 차량으로 이동할 수 있었지만 우리는 자연스럽게 걸어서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서로 말은 없었지만 보폭을 맞춰 나란히 걸었어요. 산 중턱 절에 도착했을 때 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제보다 공기가 차네요. 춥지는 않으세요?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걷기에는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한 발씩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말없이 10분쯤 걸었을까요? 그 순간 그가 한 발 앞으로 가 제 앞에 마주 섰습니다.
혼자 이렇게 오면 제 마음 한켠이 빈 듯 했었는데 오늘은 꽉 채워진 것 같아요.
그 말에 나도 걸음을 멈추어 그의 얼굴을 바라볼 뿐이었죠. 그 말이 참 반가웠습니다. 산 끝자락의 바위에 앉아 쉴 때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젊은 시절 사립고등학교 수학교사로 일하다 퇴직했고 아내와는 10년 전 이혼했다고 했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지방에 살아 혼자 전국을 다니며 등산과 꽃 구경을 취미삼아 해왔다고 했어요.
혼자가 편하긴 해요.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잔소리 들을 일도 없고. 근데 요즘은 이상하게 혼자 있어. 너무 조용한 게 이상하게 느껴지네요.
그의 말은 차분하고 조용했지만 제 마음엔 오랫동안 남아 있었지요. 점심을 먹은 후 우리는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숙소 앞에는 축제를 기념하는 작은 음악회가 열리고 있었지요. 우리는 나란히 앉아 음악을 감상하고 아는 노래를 흥얼거리기도 하며 그 시간을 즐기고 있었어요. 음악회가 끝나고 이벤트 시간에 인꼬 부부 찾기 퀴즈 시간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을 불러내 어떤 관계인지 맞추는 퀴즈 시간이었죠. 우리는 그 자리에 불려 나가게 되었고 사회자가
두 분이 이틀 동안 함께 방을 쓰셨다고 들었는데 어르신 두 분이 서로 얼마나 잘 알고 계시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웃으며 박수쳤고 우리는 민망한 듯한 표정으로 무대 앞으로 나갔습니다.
첫 번째 질문, 상대방이 오늘 아침에 무슨 옷을 입고 있었나요? 두 번째 질문, 상대방이 가장 좋아하는 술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난처해했지만 두 질문 다 같은 답을 할 수가 있었지요.
마지막 질문, 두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반찬은 무엇인가요? 이 문제까지 맞추면 인고 부부 인정합니다.
우리는 서로 눈치를 보며 대답했지만 놀랍게도 맞추었습니다. 저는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좋아했고 그는 청양고추가 들어간 된장찌개를 좋아했더라고요. 관중들은 와 하고 환호성을 지르며 손뼉을 치기도 하고 대단하다고 탄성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그가 저에게 조용히 귓속말로 속삭였어요.
우리 짧은 시간이었는데 서로를 유심히 보고 있었네요.
그 말에 나는 괜히 부끄러워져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너무 어색했지만 그의 눈빛은 포근히 나를 안아주고 있는 듯 했어요. 그날 밤 다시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한 방으로 들어갔죠. 하지만 이전과 달라진 것이 있었어요. 우리는 각자 침대에 앉아있지 않고 한 침대 모서리에 나란히 마주 앉았답니다. 창밖엔 바람 소리만 들릴 뿐 방 안은 조용하기만 했습니다. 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이상하죠. 첫사랑도 아니고 마지막 사랑일 거라 생각하는 것도 아닌데.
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이불 끝을 잡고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이 감정이 너무 강렬해요. 살면서 처음 느껴보는 설레임이죠.
저는 그 말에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그의 손을 조심스레 잡아주었어요. 더 이상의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모든 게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향해 조금씩 다가가고 있었지요. 그 밤 우리는 각자의 이불 속으로 들어갔지만 같은 마음으로 잠에 들었습니다. 방은 유난히 조용했고 창밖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스치는 나뭇가지 소리만 방안을 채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식사를 하기 위해 마당에 함께 나갔습니다. 저는 침대 모서리에 앉아 그가 했던 말을 되뇌어 보았지요. 살면서 처음 느끼는 설렘. 그 말이 제 마음 깊은 곳에 남아버렸습니다. 이런 말을 누군가에게 다시 듣게 될 줄 몰랐거든요. 그는 마당 평상에서 책을 읽는 척을 하고 있었지만 페이지를 넘기진 않고 있네요. 우리 사이의 침묵은 정적이 아니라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답니다.
책은 재미있으세요?
제가 먼저 장난치듯 물어보았습니다. 그는 살짝 웃으며 고개를 들었어요.
아, 네. 오늘은 시간이 조금 천천히 가줬으면 좋겠네요.
저는 조심스레 그의 옆에 앉았습니다. 그와 가까워지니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그날은 별다른 일정 없이 동네를 돌기만 했습니다. 거의 끝나가는 벚꽃 축제도 구경 가고요. 그렇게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다시 저녁이 되었고 우리는 한 방에 들어왔습니다. 심장은 다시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낯설죠?
그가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네, 하지만 싫은 건 아니에요.
그는 말 없이 내 손을 조심스럽게 잡아주었습니다. 서로 마주 잡은 손은 온기로 가득 찼지요. 젊은 시절의 열정보다 더 간절하고 더 조심스러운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괜찮으시면 잠깐 안아도 될까요?
그의 물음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천천히 그에게 다가가 그의 가슴에 얼굴을 기댔습니다. 가슴이 따뜻함이 전해졌지요. 심장이 뛰는 소리가 세차게 느껴졌고 그 소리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왜 우세요?
그가 부드럽게 내 등을 쓰다듬어 주며 물었습니다.
좋아서요. 이런 감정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는 말없이 내 어깨를 감싸 안아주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오랜 시간 서로를 안은 채 가만히 있었어요. 그리고 이불 위로 손을 뻗어 우리는 함께 누웠습니다. 그의 주름진 손끝이 내 손을 스쳤고 내 볼을 지나 머리카락을 쓰다듬었습니다.
당신 정말 아름다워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어요.
이렇게 늙은이인데요.
내가 웃으며 되묻자 그는 다시 말했습니다.
지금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지금 진짜로 아름다워질 순간이죠.
그 말에 다시 눈물이 쏟아질 것만 같았습니다. 이불 안에서 우리는 서로의 체온을 천천히 느꼈고 작은 숨소리고 들릴 만큼 가까워졌을 때 그가 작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서로 이렇게 느껴도 괜찮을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린 충분히 외로웠어요. 괜찮아요.
그날 밤 우리는 아주 천천히 서로를 어루만졌습니다. 긴 세월 동안 굳어져 버린 감정의 문이 조용히 열리고 있었어요. 그의 거친 손끝은 따뜻했고 그의 손이 닿는 곳마다 저는 무너져 버렸습니다. 서로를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눈빛, 긴 시간 묻어둔 외로움을 풀어내는 긴 호흡, 그리고 피부 위로 스치는 진실은 젊은 시절 욕망보다 더 깊었습니다. 그 밤은 조용한 강물처럼 천천히 시간이 흘렀지요. 그 시간 동안 사랑, 위로, 설렘 모든 감정이 뒤섞여 마음을 요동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새벽이 되어서야 다시 두 손을 꼭 잡은 채 잠들 수 있었어요. 창밖에 떠있는 달은 참 밝기도 했습니다. 그 달빛이 우리를 축복해 주는 것만 같았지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진짜 사랑이라면 지금부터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거다. 라고요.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비춰왔습니다. 하얀 침구 위에 내려앉은 햇살은 마치 꿈처럼 아득하기만 했습니다. 그 빛은 우리를 비추고 있었고 제 옆에는 여전히 그의 따뜻한 숨결이 남아 있었답니다. 그는 나보다 먼저 깬 듯 했지만 제가 깨길 기다린 듯 말없이 누워 있었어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같은 이불 안에서 같은 숨을 쉬고 있을 뿐이었지요.
깨셨어요?
제가 먼저 말을 하자 그는 고개를 살짝 들어 저를 봐 주었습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더 자고 싶네요. 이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는 웃을 수가 없었지요. 가슴 한켠이 아팠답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있었어요. 오늘은 체크아웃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날이거든요. 사흘 전까진 우리는 모르는 사이였는데 지금은 그의 손길과 체온을 기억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짐을 챙기며 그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혹시 오늘 어디로 가세요?
저는 서울이요. 돌아가는 버스표를 미리 예매해 두었어요.
그렇군요. 저와 같은 방향이시네요.
그 대화를 끝으로 우리는 다시 짐을 싸는데 집중했습니다. 숙소 사장님은 우리를 웃으며 배웅해 주셨어요.
두 분 다음에도 같이 꼭 오세요. 이번 여행 때 두 분 참 보기 좋았거든요.
우리는 사장님의 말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저는 어색한 듯 웃기만 했고 그는 고개를 숙이며 짧게 인사하고 도망치듯 밖으로 나갔지요. 버스 정류장 벤치에 우리는 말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 둘 짐을 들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고 저와 그 사람도 서로를 힐끗 쳐다볼 뿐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하고 싶은 말은 참 많았지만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한참이 지나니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사흘 전 우리가 처음 봤죠. 그땐 몰랐어요. 제 가슴 속에 당신이 이렇게 깊이 새겨질 줄 말이에요.
저는 고개를 숙여버렸습니다.
그 밤은 저에게 참 큰 용기였어요.
그는 무릎에 올려둔 가방을 힘없이 바닥에 내려놓고는 말했습니다.
우린 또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 살아가겠죠. 저는 혼자 살던 작은 집으로, 당신은 당신의 집에서 당신의 삶으로.
그의 말이 맞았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여행 속에서 피어난 잠깐의 불꽃 같았지요. 현실에서는 강한 바람이 불어버리면 금방 꺼져버릴 작은 불씨.
잊지 않을게요. 아니, 잊고 싶지 않아요.
그가 말했습니다.
그럴 수 있겠어요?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웃었지요.
제가 당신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요. 같은 방 같은 이불을 쓴 사람인데.
저는 숨을 작게 들이쉬고 말했어요.
혹시 그냥 가끔이라도 연락해요. 그 정도는 괜찮죠?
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요. 제가 연락 꼭 할게요.
버스가 도착했고 우리는 각자 정해진 좌석에 앉았습니다. 그는 앞자리 창가 쪽이었고 저는 중간쯤 창가였죠. 버스가 출발하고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창에 비친 제 얼굴이 오래된 이별을 경험한 사람처럼 처량해 보였어요. 서울에 도착 후 그가 먼저 내렸고 그는 짐을 들고 버스 앞에서 저를 기다렸습니다. 우리는 가볍게 인사를 나눈 후 각자의 일상으로 걸어갔지요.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죠. 그 사람은 내 삶에 잠깐 스쳐가는 게 아니라 아주 깊이 스며든 사람이라는 걸요. 서울로 돌아온 첫날 집안은 조용했습니다. 저에게 가장 익숙해야 할 공간인데 소파에 앉자마자 낯설음이 밀려왔습니다. 어깨에 남은 체온, 귓가에 맴도는 목소리, 무심히 건넸던 술잔까지. 그 사람은 내 일상 속에 생각보다 깊게 들어와 있음을 쉽게 알 수 있었지요. 그저 그 순간엔 뭐라 정의할 수 없었던 관계였을 뿐. 며칠이 지나도 그의 연락은 오지 않았고 저 역시 먼저 연락할 용기가 나지 않아 마음만 졸이고 있을 뿐이었어요.
그 사람은 잘 지내고 있을까? 애초에 그 밤을 나만 기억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커져가고 있던 어느 날 아침, 집 앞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여행 중 그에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이라고 소개하며 꼭 한번 와보시라고 추천했던 곳이지요. 저는 공원 한쪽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저 할 일 없이 오랜 시간 앉아만 있었어요. 그러던 그 순간
옆자리에 앉아도 될까요?
너무나 익숙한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고개를 돌려 그 사람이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었지요. 네이비색 니트에 회색 머플러, 손에는 따뜻한 커피 두 잔. 그를 보는 순간 그 어떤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물만 흘러버렸어요. 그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내 옆에 앉았습니다.
너무 보고 싶어서 가장 좋아하는 공원이라고 했던 곳에 와봤어요. 사실 몇 번 온 적 있는데 오늘도 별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만나게 될 줄 몰랐어요.
저는 겨우 한마디를 건넬 수 있었습니다.
왜 연락은 안 하셨어요?
그쪽도 안 하셨잖아요.
농담조로 던진 그의 말에 우리는 동시에 웃어버렸습니다. 참 반가운 그 사람과의 가벼운 농담. 그렇게 우리는 다시 나란히 앉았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공원 근처의 국밥집으로 향했어요. 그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혹시 다시 여행을 간다면 당신과 함께 계획을 세우고 싶어요. 같은 방 말고 같은 출발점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 말이 지금껏 들었던 다른 고백보다 가장 진심으로 느껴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네, 꼭 같이 가요. 어디든 좋아요.
우리는 미소를 지으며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배가 부르니 든든하긴 한데 당신과 함께 한 식사라 제 마음까지 따뜻함이 가득 차는 것 같아요.
그 말에 우리는 손을 맞잡고 다시 공원으로 나왔습니다. 늦은 오후 공원에는 봄 바람이 살며시 불고 있었습니다. 이젠 그 바람이 그 사람의 손처럼 포근하게 느껴졌답니다. 다시 만난 뒤 더 이상 처음처럼 조심스럽지 않았어요. 손을 잡는 것도 마주 앉아 식사를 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고 있었지요. 그는 자주 말했습니다.
이젠 혼자는 싫어요. 둘이라 너무 편하고 좋아요.
저는 그 말이 참 좋았습니다. 그 편안함 안에 제가 있다는 것이 이 나이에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 같았거든요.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는 점점 깊은 사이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물었어요.
우리 다시 여행 갈까요?
좋아요. 그런데 이번엔 숙소 예약부터 같이 해요.
그는 크게 웃었습니다.
당연하죠. 이번엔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일정에 같은 방입니다.
그렇게 떠난 두 번째 여행지, 경주 불국사. 저희는 먼저 숙소로 향했습니다. 한옥으로 만들어진 숙소였어요. 사장님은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셨지요.
예약하신 방 열쇠예요. 해가 지면 마당이 너무 예쁘답니다.
우리는 짐을 함께 풀고 나란히 마당에 앉았습니다. 갑자기 그가,
이자 씨, 우리 이제 이렇게 불러도 되는 사이인 거죠.
저는 너무 놀라 어떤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부부처럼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과 나 함께 살아가는 첫날을 기념해봐요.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신혼여행 첫날이네요.
그는 장난스럽게 웃었습니다. 생각지 못한 신혼 첫날 밤. 그날 저녁 한옥 사랑채 방 안은 조용했습니다. 창문 사이로 들어오는 노을빛이 방 안을 붉게 물들였고 방 안 공기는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내게 다가와 말없이 두 손으로 내 얼굴을 감싸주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 나이에 이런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저는 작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이 사랑 절대 놓지 말아요. 우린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리는 다시 한 침대에 한 이불을 덮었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더 따뜻하고 푸근한 마음으로 그의 품에서 온전한 나를 발견할 수 있었지요. 여자로서 사랑받을 준비가 되어 있던 나. 그의 손길은 조심스러웠지만 확신에 차 있었고 저는 그에게 온 마음과 몸을 내어 주었답니다. 며칠 뒤 우리는 함께 서울로 돌아와 그의 집에서 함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진짜 같은 방을 쓰게 되네요.
그가 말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이제 이 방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방이면 좋겠어요.
우리는 매일 아침 함께 일어나 함께 차를 마시고 산책을 갑니다. 시장에도 함께 가고 저녁이면 TV를 함께 보며 울고 웃습니다. 어쩌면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일상 같아 보이지만 우리에게는 기적 같은 하루하루이지요. 그는 아직도 매일 밤 내 손을 꼭 잡고 잠에 듭니다. 그리고 귓가에 속삭여 주지요.
오늘도 당신과 같은 방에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늦은 사랑도 깊고 따뜻할 수 있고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답니다. 우리 인생에서 같은 공간에서 살아갈 이유가 되어줄 수 있다는 걸 꼭 전하고 싶었답니다. 제 사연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